내 돈 주고 산 오피스텔인데 상가관리단이 건물 외벽에 맘대로 간판을 달았다? 이거 불법일까요, 아닐까요? 불법입니다. 삼 분, 아니 일 분 삼십 초 안에 왜 불법이고 어떻게 철거시킬 수 있는지 판례로 싹 정리해드립니다. 우리 가게 홍보 때 저건 공용 부분, 수원의 한 복합 건물, 오피스텔과 상가가 같이 있었죠. 상가관리단이 홍보해야지 하면서 건물 외벽에 거대 간판을 쾅 설치했습니다. 오피스텔 측 당연히 반발했죠. 아니, 저 외벽은 상가 단독 소유가 아니고 건물 전체 공용 부분인데 왜 당신들 맘대로 달아요? 결국 소송까지 갔습니다. 쟁점, 외벽은 누구 것? 간판 다는 건 무슨 행위? 자, 법적 쟁점 간단합니다. 첫째, 외벽은 누구 거? 정답. 네, 전체 구분 소유자 모두의 것입니다. 전체 공용 부분이죠. 둘째, 간판 다는 건 무슨 행위? 관리행위입니다. 다른 사람의 권리에 영향을 주는 행위죠. 셋째, 관리행위는 뭐가 필요? 전체 관리단집회 결의가 필요합니다. 결과 철거하세요. 법원의 사이다 판결. 이 사건 상가관리단이 전체 결의를 안 받았습니다. 법원 뭐라고 했을까요? 피고 상가관리단, 그 간판 철거하세요. 오피스텔 측 완벽 승소. 자막 묵시적 동의 없었다. 카톡 증거, 증거 인정. 상가 측이 오피스텔도 암묵적으로 동의했잖아 라고 주장했지만 철거 요청한다는 카톡 증거가 나오면서 그 주장 깨졌습니다. 핵심 꿀팁, 보존행위라는 무기. 자, 여기서 가장 중요한 꿀팁. 오피스텔 측은 관리단 결의 없이 소송했습니다. 어? 아까는 결의 필요하다면서요? 불법을 막는 행위, 즉 보존행위는 다릅니다. 보존행위는 구분 소유자 단 한 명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. 법원은 상가의 간판 설치를 불법으로 봤고 이를 막는 오피스텔 측의 소송을 적법한 보존행위로 인정한 겁니다. 결론. 내 건물에 불법 간판이 달렸다? 즉시 동의한 적 없다는 증거 카톡, 내용 증명을 남기세요. 보존행위로 신속하게 법적 대응하세요. 도움이 필요하시면 프로필 링크 확인. 김강균 변호사였습니다.